고양이가 다가와서 야옹하고 부를 때 그건 단순한 인사 같죠? 하지만 사실 밥그릇 좀 채워줄래? 의 귀여운 버전입니다. 다리 사이를 스치며 부비는 건 내 냄새로 내 걸 표시해두는 중. 즉, 이 집사는 내 거다 라는 선언이죠. 꼬리를 세워 니은자 모양으로 흔들면 진짜 애정 표현이에요. 너 보면 기분 좋아라는 뜻이니까 그 순간만큼은 마음껏 쓰다듬어 주세요. 골골송은 행복의 소리. 하지만 동시에 좋아, 이 정도면 간식 하나쯤 주겠지? 라는 심리전이기도 하죠. 배를 보이는 건 믿는다는 신호이지만 만지면 믿는다고 허락한 건 아니야 하며 순식간에 손톱이 등장합니다. 그 묘한 눈빛, 마치 넌 내 손 안에 있지 않은 듯한 시선. 그걸 알고도 우리는 또 속아 넘어가죠. 고양이의 애교는 단순한 귀여움이 아니에요. 그건 사랑, 신뢰 그리고 약간의 통제력. 결국 집사는 매일 고양이에게 무너지는 행복한 인질일 뿐이죠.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.